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영문 독해비법 간종입니다. 칸앤칸 잉글리시에서 여러분에게 복문의 해석 훈련을 보내드립니다.
No more long, no more complex.
더 이상 긴 것도 없고 더 이상 복잡한 것도 우리 앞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Translating complex sentence drill.
자, 복문 해석 훈련 첫 번째 시간 어떤 예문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Example 원입니다. 자, 첫 번째 들어보세요.
Old age is the most unexpected thing that can happen to a man.
동사를 보니까 is가 나와 있고 쭉 가다 보니까 unexpected는 이게 주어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되죠. 조동 나와 있네요. 접속사는 that입니다. 아, 동사 앞에 있는 that은 무조건 관계대명사더라. 관계대명사는 니은할 이렇게 끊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끊었습니다. 많은 나이는, 늙은 나이는 가장 예상되어지지 못한 일이다. 사람에게, 한 사람에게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예상하지 못한 일이다. 어느 날 갑자기 탁 이렇게 거울을 딱 보니까 어? 흰머리 생겼네. 그래 깜짝 놀란 겁니다. 어, 눈가 주름 좀 봐. 이거 내가 언제 이렇게 늙었지? 깜짝 놀랍니다. 최초의 흰머리 발견했을 때 그 충격이라는 것도 대단하거든요. 근데 보니까 머릿속을 막 뒤져보니까 몇 개 더 있어요. 하, 이거 내가 벌써 이렇게 머리가 새기 시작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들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예상치 못한 일, 그 중에서 가장 예상 못한 일이 되고 맙니다. 들어보시죠.
Old age is the most unexpected thing that can happen to a man.
오케이, 자, 그럼 두 번째. 짤막하죠?
Optimism is the faith that leads to achievement.
자, 이렇게 되면 동사는 is가 있어요. leads는 이끌다, that 나왔습니다. that이 동사 앞에 나왔다. 관계대명사, 니은할 이렇게 되죠. 무조건 동사 앞에 있는 건 관계대명사의 주격 외에는 존재할 수가 없죠. Optimism, 앞이 트인 사람이 보고 있는 낙관주의는 신념이다, 믿음이다. 뭐냐면은 achievement, 목적 달성으로 이끄는 믿음이다. 그러니까 된다는 가정하에 하는 거죠. 이래서 되겠습니까? 이거 뭐 가능할까요? 이런 의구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일을 성취하는 일은 없어요. 아이, 그렇게 해서 그거 안 돼요. 자기가 금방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된다 하는 사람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된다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니지만 될 가능성은 훨씬 높은 거죠. 자, 들어봅니다.
Optimism is the faith that leads to achievement.
여러분들은 지금 optimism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하고 같이 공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신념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적을 달성할 거예요.
자, 세 번째 들어보실까요?
Our dreams are the stuff that leads us through life toward great happiness.
자, 이렇게 됐을 때에 동사는 are 하고 나와 있고 leads가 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더 있는가요? 없는 것 같아요. That 끊었습니다. 이 that도 관계 대명사로 쓰였죠. 왜? 동사 앞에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through에서 끊을까? 아니면 toward에서 끊을까? 길이로 봐가지고는 여기서 끊는 게 조금 낫죠. 물론 through life도 한 번 더 끊어도 아무렇게 아무런 이상은 없습니다. 우리의 꿈들은 stuff는 thing하고 같은 말입니다. 우리의 꿈들은 일이다. 어떤 일이냐 하면은 인생을 통하여 우리들을 이끄는 일이다. 이끄는 것이다. 위대한 행복으로, 위대한 행복으로 인생을 통하여 우리를 이끄는 것이다. 그리고 꿈의, 꿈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 꿈을 가집시오. 꿈을 버리지 마십시오. 우리의 꿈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좋은 말은 언제나 그래요. 그런 말 듣고서 뭐 그런 건 다 아는데 그러지 마시고 아는 거하고 느끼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Our dreams are the stuff that leads us through life toward great happiness.
오케이. 자, 그 다음 사 번입니다. 들어보시죠.
People seem not to see that their opinion of the world is also a confession of character.
자, seem은 보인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쭉 가다 보니까는 동사가 is, 동사는 좀 싱겁게 나왔네요. that이 나왔습니다. that 앞에 명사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다면 얘기가 다르죠. that 앞에 명사가 있으면 관계사 니어날, 없으면은 자기가 명사절이죠. 이건 명사절이 틀림없습니다. that절이야라는 사실을 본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한번 본다 하면 이렇게 끊었습니다. 뭐 당연히 끊어야 됩니다. 아이고 주어가 너무 길다. 아니면 동사디가 너무 길다. 그것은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전 동사가 앞에 주어가 너무 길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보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안 보는 것처럼 보인다. 전혀 시선을 돌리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게 되겠죠. Seem to 부정사가 나옵니다. Seem 다음에 형용사가 나올 수 있죠. Seem 다음에 명사가 나오려면 seem like 이렇게 되고요. 세상에 대한 그들의 의견이, 그죠? 종속절에 주는 이가 그들의 의견이 성격의 고백이다. 그렇죠? 또한 고백이다. 세상을 내가 어떻게 생각되고 내, 내 의견은 이렇습니다. 내 말은 이렇습니다. 내 주장은 이럽니다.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성격을 고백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안 보려고 하는 것처럼 보인다. 저는 사, 그런 사람은 아닌데요. 말은 이렇게 합니다. 이게 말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머릿속에 있는 게 입을 통해서 눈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험한 말을 많이 하는 사람, 삐딱한 사람, 아, 부정적인 사람은 머릿속에 들어있는 게 그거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역시 그렇죠. 머리에 빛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눈과 입에서 빛이 나옵니다.
People seem not to see that their opinion of the world is also a confession of character.
오케이, confession 고백이래네요. 성격의 고백. 내 성격이 이렇다. 자, 오 번이 등장했습니다. 이번은 뭐 별로 길지 않네요. 들어보실까요?
People will believe most anything that is whispered to another.
음, 동사는 will believe 믿을 것이다. 그 다음에 is whispered, be 플러스 피피, that 끊었습니다. that이 동사 앞에 나왔으니까 역시 관계 대명사 니은 할 여기에 해당되겠죠. 사람들은 거의 어떤 것이든지 믿을 것이다. 그럴까요? 뭘 갖다가 다른 사람에게 속삭여진다, 속삭여지는 거의 모든 것을 믿을 것이다. 이렇게 그냥 말하는 거하고 귀에다 대고 속삭속삭 하는 건 뭔가 중요하고 진실된 것 같은 느낌도 조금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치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은 말이에요. 다 가, 가가지고 말하지 않고 귀, 귀에 대고 이렇게 친근하다는 것처럼 싹 얘기를 하는 거. 귓속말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 진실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라고 비춰지기를 바래서 그랬다네요. 그래서 큰 소리로 막 소리 지르는 것이 더 설득력 있는 게 아니라 속삭이는 것이, 특히나 귀에 대고 속삭이는 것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네요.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죠.
People will believe most anything that is whispered to another.
오케이. 자, 어떻습니까? 잘 들어보셨습니까? 복문 하면은 and, or, but, so, for 등의 접속사를 제외한 모든 접속사가 나왔을 때 우리가 복문이라고 한다. 그렇게 됐습니다. 해석하는 순서는 주어에서 주어로, 주어에서 맨 뒤로 해가지고 주절의 동사에서 해석을 언제나 끝마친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강에서 또 보죠.